따개비, 오늘은 헐떡이 분양 받아왔어. 헐떡이 귀엽지? 한번 키워보려고. 먹이는 오염된 산소래. 어? 오염된 산소를 어떻게 준비해? 따개비, 오염된 산소 만드는 법 알려줘. 그래, 알겠어. 나만 믿으라고. 오염된 산소 만드는 법. 오늘 또 전문가들을 모셨습니다. 우선 방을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 주세요. 방 크기는 일반적인 사이즈인 열여덟 칸으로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연속적으로 액체벽을 만들어줍니다. 여기는 공압문을 설치해주세요. 복제체들이 올라갈 수 있도록 사다리 놔주시고, 여기는 기계문을 설치할게요. 그리고 여기는 공압문을 설치해주세요. 여기도 공압문 눕혀서 이렇게, 여기는 이렇게 하나 더 눕혀주시고 타일로 이렇게 마감해줍니다. 여기는 사다리를 설치해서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구석에 뒷간을 설치해주세요. 그 다음 자동화 와이어를 이렇게 설치, critter 센서를 이렇게 설치해주세요. 자동화 와이어는 연결 안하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만 설치해 줄게요. 문은 연결 안 했어요. 병비우개를 설치해 주시고 병비우개로 물을 넣어서 액체벽을 완성시킬게요.
물은 천 킬로그램 이상 넣어주세요. 좋아요. <laughs> 어, 여기를 뚫어서 물을 공유할게요. 오케이. 천 킬로그램 이상이니까 해제해 주시고, 어, 여기는 천 그램 이하로 내려가도록 해주겠습니다. 아, 밤이 됐네요. 막아줘야 되는데. <laughs> 좋아요. 다시 설치해 주시고, 흘린 물 닦아줄게요. 어, 화장실 사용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줄게요. 기체 펌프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, 기체 파이프를 이렇게, 기체 브릿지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, 기체 파이프로 이렇게 한 다음 벤트 설치. 전도성 와이어로 전기를 넣어 줄게요. 뒷간 사용 횟수를 체크해 주세요. 십이 회 남았네요. 오케이. 오, 십일 회 남았네요. 어, 여기 잠시 전기를 끊을게요. 공기가 하나도 없으면 작동을 안 하거든요. <laughs> 음, 이제 크리터 투하기를 설치해서 헐떡이를 잡아오겠습니다. 헐떡이 근처에도 설치해 주시고 방에 있는 크리터 투하기는 헐떡이류들을 체크해 줄게요. 어, 팔 회 남았네요. 칠 회. 어, 여기 있는 투하기에는 자동 생포 잉여를 체크해 주세요. 근처에 있는 creature를 납치합니다. 이렇게. <laughs> 좋아요. 납치 성공. 여기도 잡아올게요. 자동 생포 잉여. 어, 왔다. <laughs> 휘리릭 납치. 어, 성공했죠. 필요 없는 투하기 해제해 주시고 화장실 다 쓸 때까지 대기할게요. 오케이. 육 회, 오 회, 사 회, 삼 회. 오, 금방 쓰네요. <laughs> 삼 회 남았죠? 얘들아, 빨리 사용하자. <laughs> 이 회, 일 회.
좋아요. 이제 변기 뚫지 못하도록 해줘야 됩니다. 자동화 와이어 연결해 주시고 잘 보세요. 이렇게 뚫으려고 하면은 이동시키고 어, 뚫으러 왔으면은 이동시키고 원래 화장실 다시 쓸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어, 여기 빨리 설치해. 얘들아 빨리 설치해. 어, 응, 안 돼. <laughs> 어, 됐다. 이제 이 문은 아무도 못 들어가도록 설정해 주시고 critter 센서 둘 다 영 초과로 해주시면 막힌 변소 완성! 이걸로 뭐 하냐고요? <laughs> 비워야 함이 계속되면 여기서 생물이 태어납니다. 보세요. 잠시 뒤 어, 나왔다. <laughs> 이렇게 외계인처럼 생긴 생명체는 오염된 산소를 내뱉습니다. 이렇게 떨어지죠. <laughs> 이렇게 내뱉습니다. 이렇게 잠시 뒤 어, 이렇게 계속 태어납니다. <laughs> 이렇게 들어오면은 문이 열리고 닫히고 <laughs> 떨어지죠. 이렇게 반복하시면은 잠시 뒤 와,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이 태어납니다. 좋아요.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시죠. 이상 따개비였습니다. 즐거운 산소미포함 되세요.